안녕하세요. 청개구리입니다. 7,800달러로 시작한 투자금액 현재 계좌 수익 282%로 29,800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매매 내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새벽이죠. 이더리움 진입을 했는데요. 첫 번째 76불 수익, 두 번째 156불 손실, 세 번째 349불 손실, 그리고 네 번째부터 143불, 239불, 16불, 283불, 그리고 1314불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도 있고 비트코인도 있는데 비트코인 비중보다는 이더리움을 조금 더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 일지를 보시면 지금 3월 11일 날 이 친구가 이제 이더리움을 매매했고 이 친구는 비트코인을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적 손익은 이제 25,000불 정도가 되고요. 최대 금액 이제 32,000불인데 3,000불 정도는 수수료로 나가서 지금은 실계좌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29,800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진입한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입니다. 비중은 5%밖에 안 들어갔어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사실 대응하시기에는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약간 대응이 어려우실 건데 저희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 매매 정보와 저희 매매 관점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댓글란 보시고 텔레그램 접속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투자 아이디어 바로 가볼게요. 자, 지금 보는 건 이더리움 일봉입니다. 자, 일봉이고요. 자, 우선 이 추세 시작된 부근 12월 달부터 하락을 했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channeling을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어볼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지금 현재 이 12월 17일 날 나왔던 고점 다음의 저점과 그리고 이 저점을 좀 이어본다면요. 일단 중요한 자리는 1800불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90불 정도가 남아 있는데 이 90불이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비중 5%만 진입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진입 근거는 상당히 심플합니다. 자, 이 전 영상들 보시고 오시면 제가 매매 아이디어 전 영상에서 뭐 한 가지부터 세 가지, 네 가지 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는 일단 알트코인 중에서 이더리움은 특히 상승 divergence 일봉에서 컨펌된 구간을 상당히 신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거를 좀 다 지워보고 조금 더 확대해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추세를 이어볼 때 저는 꼬리까지 같이 봐요. 자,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지금 2월 28일의 저점과 3월 11일 오늘의 저점을 이어보면 이런 추세가 나옵니다. 그쵸? 자, 근데 보조 지표의 저점은요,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은 그냥 수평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린 이걸 보고 일반적인 divergence 혹은 과장된 divergence라고 얘기합니다. 자, divergence는 특히 RSI 같은 경우는 상대 강도 지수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divergence가 일봉에서 컨펌이 됐을 경우에는 보통 추세 전환을 의미를 하고요. 물론 바로 이렇게 V자 반등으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이걸 우리가 기대하지 않고 좀 기다가 한번 털어주고 가는 이 역헤드앤숄더의 이런 움직임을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파동을 크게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크게 이걸 한 방에 먹자라기보다는 짧게 짧게 좀 치고 나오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펀딩비가 지금 롱 포지션에 대한 펀딩비가 아직도 강하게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직도 시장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트럼프발 악재가 나오고 관세 이슈, 그리고 어저께 트럼프가 트윗에 주식시장 보지 마라, 그리고 별로 안 빠졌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그렇게 트윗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거기에 따른 차익 실현 혹은 실망 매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요, 우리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 호재는 호재가 아니다. 자, 그러면서 나스닥은 어저께 폭락을 했고 나스닥이 고점 대비해서 지금 14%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상승장에서 보통 얘기할 때 고점 대비 한 14, 15%는 혹은 뭐 많게는 20%까지는 항상 하락을 했다는 거죠. 자, 이제 그 구간이 24년 7월 달부터 그리고 24년 8월 달 약 한 달 동안 하락했던 이 하락 폭이요, 15%, 16%가 됩니다. 그럼 지금 현재 25년 2월 달 2월 24일부터 지금까지 하락한 폭이 곧 14%란 거죠. 그러니까 이 전보다 지금 하락의 가속화는 더 강해졌는데, 사실 악재라고 볼 만한 이런 이벤트들을 봤을 때에는 사실 정책적인 이벤트, 그리고 트럼프라는 인물을 우리가 좀 연구했을 때 사실 미국은 자기가 대통령 할 때 주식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관리를 분명히 해야 된다는 아이디어는 누구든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에 대한 정책 이슈는 단기적으로 시장의 불확실성을 갖고 있겠지만 결국엔 시장을 끌어올리기 위한 혹은 금리 인하를 빨리 하기 위한 이 트럼프의 액션 아닌가라는 분석을 저는 조심스럽게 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 이 시장에 나오는 낙폭은 과연 기회일까 혹은 위기일까라고 봤을 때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저는 역추세 매매, 그러니까 하락할 때 이 반등을 노리는, 리바운드를 노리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구간에서는 전 너무 좋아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진입한 포지션 뭐죠? 이더리움 롱 포지션. 다음에도 살아서 만나요. 제발.